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아침, 오늘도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귀하고 소중하게 그렇게 들려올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제 컴퓨터가 약간 좀 문제가 많이 생겨서 요즘 영상들을 이렇게 업로드하지 못했고, 또 그래서 매일 한 말씀도 어제 하루 쉬고 그랬습니다. 어제 그래도 우리 최봉근 집사님 오셔서 이렇게 잘 고쳐주셔서 다시 이렇게 영상 올릴 수 있게 되어서 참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예레미야 오늘 우리 35장 1절에서 19절, 좀 길지만 오늘 한 번에 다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35장 1절에서 19절의 말씀으로 함께 오늘 이 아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하시니라. 이에 내가 하바시냐의 손자요 예레미야의 아들인 야아사냐와 그의 형제와 그의 모든 아들과 모든 레갑 사람들을 데리고 여호와의 집에 이르러 익다랴의 아들 하나님의 사람 하난의 아들들의 방에 들였는데 그 방은 고관들의 방곁이요 문을 지키는 살룸의 아들 마아세야의 방 위이더라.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 권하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그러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 땅에 올라왔을 때에 우리가 말하기를 갈대아인의 군대와 수리아인의 군대를 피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자 하고 우리가 예루살렘에 살았노라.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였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 하라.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의 가문에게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좀 길었지만 그 내용은 단순합니다. 순종하는 레갑 사람들에게는 복을, 불순종하는 유다 백성들에게는 재앙. 이것이 주제입니다. 잠깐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이 레갑 사람들은 그들 그 족속의 선조인 요나답이 후손들에게 명령했던 것들을 아주 철저하게 지켜왔습니다. 첫 번째는 술을 마시지 말라. 둘째는 장막 생활을 하면서 살아라. 셋째는 떠돌이 생활. 그래서 뭐 논이나 집이나 밭을 가지지 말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그들에게 가서 이렇게 잘 차려놓고 술을 마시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거부합니다. 예레미야 같은 대단한 선지자의 거주조차 뿌리칠 만큼 아주 철저하게 선조의 명령을 충실히 지키며 살아왔다라고 성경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성경의 다른 곳에서는 발견할 수 없는 이 레갑 족속이 등장한 이유가 있습니다. 선조의 그 명령에 순종하는 레갑 사람들과는 반대로 유다 백성들은 옛부터 지금까지 끊임없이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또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내어 일깨워 주었는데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을 지적하시기 위해서 이 레갑 족속을 등장시킨 것입니다. 한 집안에서도 조상의 뜻을 소중히 여기고 대대손손 지키기 위해서 온갖 노력들을 하는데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자신들의 판단에 옳은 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
그리고 이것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변함없이 볼 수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순종입니다. 히브리어로 쏴마입니다. 우리 신명기에서 종종 등장하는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때 이 문장은 쉐마라고 시작합니다. 즉 이 쏴마의 명령형이 쉐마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서는 이 쏴마라고 하는 단어가 9번이나 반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순종을 뜻하는 히브리어 쏴마는 듣다, 듣다가 원래의 뜻입니다. 레갑 사람들은 이 선조 요나답의 그 명령에 귀를 기울여 듣고, 즉 쏴마하고 그대로 행합니다. 순종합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쏴마하지 않습니다. 듣지를 않으니 불순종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듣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여깁니다. 잘 듣는 것이 먼저입니다. 로마서에는 아주 유명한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들을 마음이 없으면 믿음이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지혜의 왕으로 유명했던 이 솔로몬은 왕이 된 직후에 1000번제를 드립니다. 위대한 왕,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 나라를 통치해야 한다는 것이 솔로몬에게는 아주 큰 부담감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1000번제를 드렸을 때 하나님이 그의 꿈속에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이때 우리는 지혜를 솔로몬이 구해서 지혜의 왕이 되었다 이렇게 알고 있지만 정확하게는 듣는 마음이었습니다. 우리 열왕기상 3장 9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우리 옛날 성경에서는 이 듣는 마음을 지혜로운 마음으로 번역했기 때문에 이렇게 혼선이 온 겁니다. 그런데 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지혜 역시 잘 듣는 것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듣는 마음과 지혜로운 마음은 비슷한 말입니다. 잘 듣지 않고 말하면 이상한 말만 합니다. 우리 커뮤니케이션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원인을 분석해 보면 제대로 듣지 않아서 발생하는 경우가 압도적입니다. 자기 멋대로 추측하고 자기 기분에 따라 말을 골라서 그렇게 받아들입니다. 쓸데없는 오해와 억측이 난무하는 이유는 우리가 잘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을 많이 하는 사람보다는 말을 잘 듣는 사람이 훨씬 더 지혜롭고 또 관계를 윤활유처럼 그렇게 만듭니다. 유다가 망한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쇠마하지 않았기 때문에, 또 쇠마하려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와 재앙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 역시 가볍게 여겼을 것입니다. 아유, 또 하나님 그냥 잔소리 하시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읽은 말씀은 우리의 민낯을 철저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고 또 들으려고 하고 깊이 그것을 묵상하기보다는 아이, 뭐 나 그 말씀 알지. 내가 알고 있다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길 때가 있습니다. 자기도 잘 소화시키지 못하는 말씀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이라고 지적질하는 데 사용하기도 합니다. 순종은 듣는 것에서부터 나옵니다. 믿음도 들음에서 나옵니다. 지혜도 듣는 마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세미한 말씀들이 들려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목이 곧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도 못하고 또 들으려는 마음도 없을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저희들에게 잘 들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잘 듣고 잘 순종하고 그 말씀을 귀하게 여길 수 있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